안녕하세요. 히어로티비의 마리오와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히어로티비의 스마트 준서입니다. 오늘도 손님 한 명 있는데 오늘도 똑같은 손님인데 바로 소름이 손님입니다.
소름! 자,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때, 저가 그때, 저가 그때, 내 맵을, 안- 저 맵을 안 해가지고,
소로입니다.
<laughs>
아, 짜증나가지고, 아우라고 했거든요?
한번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어떤 맵이 있습니까?
유, 오늘은 윤서 콘텐츠고요. 자, 맵을 봅시다.
아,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직은 진짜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요.
자, 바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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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겠지 맵입니다.
첫 번째.
나랑 똑같은 맵인데 다시 돌려줘서 윤서님이 고맙다고 생각하고요.
자, 일단 저는, 아, 아, 뭐야.
아 뭐야, 나 혼자 팀이야?
<laughs> 이게 대체 뭐야.
나 혼자 팀 해도 괜찮긴 한데 이제는 김준서를 이겨라 해도 되겠다. 내가 많이
<laughs> 무슨 소리 아니에요.
어쨌든 다음 콘텐츠부터는 김준서를 이겨라 하겠습니다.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 당연히
그렇게 해보고 안 되면 다시 소르미를 이겨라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당연히 안 되죠. <laughs> 당연히 안 되죠.
어이, 될 수도 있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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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나 내가 클럽원 클럽원 중에서 일 등인데
끝날겠지 맵에 뭐가 좋지? 아, 어, 뭐야? 아, 뭐야?
원래 그대로 꼴등이잖아.
음.
저는 포코로 가겠습니다. 포코 힐 채워주면서 바로 어 기타 치면서 바로 공격을 해주고 그 다음에 힐링 채워주면서 바다다다다 공격.
아,
아 보도 아 보도 괜찮은 생각인데. 아 근데 에이아이 엠지가 나왔기 때문에 나이스. 우리 팀 에이아이 엠지가 나왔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못 먹어.
전 가겠습니다.
아, 내가 막겠어. 뭐, 내가 막았다.
와, 엠지 너무 잘해.
내가 구해줬다.
엠지 꿀이야.
내가 포코를 구해줬다. 내가 포코 구해줬어. 아, 뭐야?
아, 내가 죽었는데?
뺏겠다.
너가 구해준 게 아닌 것 같은데?
아이, 아까 말이야. 아까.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자, 힐 채워주면서 갑니다. 힐 채워주면서 보호를 잡아볼게요. 자, 바로 힐 채워주고 보호를 잡아볼게.
바로 잘 가세요.
어야, 아파. 아, 야, 콜트가, 콜트가 사람이야.
아, 뭐야. 콜트 뭐야.
에이아이가 아니고 사람이야. 아, 제키는 그냥 얻어먹네, 잼을. 안 돼가지고.
사실은 제가 콜트를 조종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럼 소르미님은 원래 에이아이였네요.
네.
그러니까 에이아이 실력을 가지고 있던 A, 에이아이 실력을 가지고 있던 소르미님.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아, 내가 다 먹을 거야. 아이, 진짜. 아!
와, 이연타!
콜, 콜트 뭐야?
이연타 뭐야? 이연타 뭐야? 힐 채워주면서? 힐 채워주면서?
내가 죽여, 내가 막아줄게! 아, 죽어버렸네.
오케이, 나이스! 이거지.
자자자자. 와, 콜트가 너무 잘해.
오케이.
음, 잠깐만.
으, 뜨, 뜨.
엠즈가 있는데.
잘 가세요. 오.
나이스 힐 채워주고.
아이, 힐이
제발! 나 한 개째 먹자요! 아, 나 한 개 먹고 싶었는데요. 나 이렇게 되고 싶어요.
자, 다른 맵 그거 하시오.
어쨌든.
다른 맵.
다음 맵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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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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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구하라고 해야 되는데, 아, 가와, 가와, 구하야 한다.
과 과라고 해야 되는데 가 가라고 했어. 가.
<laughs> 수, 가라고 했어. <laughs> 그래.
숲, 가, 점핑가, 해골가, 순간이동. 이겁니다.
자, 이 맵은, 어, 어, 순간이동 하는 것도 있고, 해골도 있고,
이거는 뱀의 초원이야, 뱀의 초원.
맞네.
그리고 점핑 트랩도 있고, 숲도 있고, 점핑 트랩도 있어가지고 그래요.
뱀, 뱀의 총.
근데 이거는 뱀의 초원이기 때문에 보로 꼭 가야 돼요.
아, 저, 저는 엘프리모, 아니, 저는 파이퍼가 좋겠어.
파이퍼랑 구룩 또 그런 거 있죠?
자, 파이퍼가, 파이퍼가, 보가,
그런 거 해야 됩니다. 파이퍼와 보가 최고의 조합입니다.
자, 자, 봐봐요. 이렇게 다 보이죠? 다 보여가지고, 어디 있는가?
다 모여가지고
다 보여가지고, 어디 있는가? 자, 찾아가지고, 바로 하는 거.
파이퍼는 매복을 사용해가지고 폭티를 넣을 수가 있고 폭티를 넣을 수가 있고.
근데, 그리고, 근데, 아, 보보다 저는 타라가 더 좋은 느낌 같은데. 아, 저기 타, 저, 저기 타라가 있네!
아 그래? 근데 저기 있는 거 알 수 있어요 저. 아 근데 너, 넓이가 그렇게 넓은 건 아닌데
여기, 어, 죽었구나.
걸리면 죽어!
자,
걸리면 죽어! 와 역시 파이퍼가 도와주네요. 잘 도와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전략을 완성하는 거죠.
아, 콜레트가 왜 나와?
이게 저입니다. 이게 그 정략입니다. 이게 저의 전략입니다.
뚜뚜뚜뚜따, 뚜뚜뚜뚜따.
콜레트를 잡아보실까?
아, 뭐야.
콜레트를 잡아보실까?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어야, 아, 으아, 아, 콜레트를.
아, 뭐야. 아!
아, 로사가 세네.
로사가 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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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파이퍼한테 바로 당해버려요.
어, 하지마라. 아우. 그래, 보보다는
아, 뭐야, 어디로 날아가. <laughs> 저기로 날아갔어.
나이스.
나이스가 아니죠.
나이스인데? 이거 딱 봐도 나이스인데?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걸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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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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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을 합시다.
어, 내가 어떻게 맞췄지?
어, 맞췄어? 그걸 맞췄어? 안 보이는데 맞췄어?
어!
윤서님이 캐리를 해주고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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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 오케이! 제키 나이스! 에이아이 제키 나이스! 아직 사람으로 성장하진 않았습니다. 아, 두 명이나 몰려있네. 아, 뭐야! 아니, 난, 아니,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지는 거 아니야?
근데 빨리 가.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우린 졌어.
우리는 졌어!
우후. 우린 졌어.
우리는 졌어!
우리는 슈퍼 대박 엉덩이 뚫고 줬어.
자, 다음 갑시다.
<laughs>
자, 딸, 따라따따란, 따라따따단.
자, 이제, 이제 솔로주밖에 없. 자, 미니, 미니 게임들은 안 하겠습니다.
내 미니게임들은 나도 안 했잖아.
자,
노는 게 제일 좋아.
좋아.
친구들 모여라.
친구들, 뭐, 뭐, 뭐로 생각이 생각나요?
노는 게 제일 좋아하는
바로 에드거.
이거는 내가 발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그때,
발리로 내가 에드걸 싹쓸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싹싹 우리 팀 했다고 합시다.
우리들이 팀 하면 뭐가 어떻게 되는 거죠? 저는 배신할 건데요.
왜? 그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어차피 우리 싸우자. 어, 한번 해봐라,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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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나 파교 안 먹고 한번 해볼게요.
우이, 으아, 어이, 아, 뭐야, 나 안 날라갔어.
아니, 파워포드 일단 먹자. 그래야지. 그걸 먹는다. 그걸 먹는다. 같이 죽었다. 나 제발 삼 등! 삼 등! 삼 등! 오케이, 삼 등! 삼 등! 으아, 삼 등이다. 나이스. 삼 등이라도 하면 좋겠는데. 삼 등 됐고.
살려주세요. 자, 바로 여기로 가버리죠. 누가 다 먹고 있는데 제시가 다 먹고 있는 거 봤죠?
레드 와이파이 걸리죠? <laughs>
저는 왜냐면 저는 파워큐브가 많기 때문에 제시 포타도 바로 한 방에 죽어버리죠.
관전으로 가겠습니다.
따따따따따따따따. 오, 저기에 제시가 있습니다. 어, 저기 다쳤다.
저기 다쳤습니다.
아, 하이.
빨리 죽이세요. 그냥 끝났습니다. 다 다음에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맵. 벌써 마지막에 맵이 왔네요.
바로 노랑시체. <laughs> 노랑시체 재밌지?
자, 이렇게 시체가 발견됐어요.
저의 전략도 한 개 있습니다. 전략 한 개 있습니다. 전략 한 개 있습니다. 전략 한 개 있습니다. 전략 한 개가 있습니다.
와, 이겨라.
자, 전력이 한 개 있습니다, 저는. 갑니다.
어, 나 애도가 안, 안 하려고 했는데 개꿀이네.
아,
개꿀. 바로 먹을 수 있죠?
위, 위치가 안 좋으니까 바로 죽주.
바로 먹어버리지.
오, 나이스.
하이쥬?
공격기가 있으니까, 오!
잘 가세요.
아, 아니, 나 공격기 쓰려고 했는데 공기가 안 눌렀어. 아니, 이건 아니지! 아, 그래도 원거리로 사 등까지는 했으면 됐다. 오 등은 아니고 사 등까지는. 거의 승리급, 상위권, 상위권. 사 위에서 일 위까지는 상위권.
이, 와이, 가, 자, 잘 가세요, 무시.
괜찮습니다.
자, 이걸 누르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자, 저게 누구죠? 보였나? 어, 역시, 보가, 보가 두 명입니다.
아니, 보가 두 명이야. 아, 쟤가 나를 죽였어. 아, 나 공격기.
아?
아니, 난 공격기 쓰려고, 공격기 쓰고 날아가려고 하는데.
잠깐만. 아, 두 판씩 할 거니까 한 판씩 더 할까요?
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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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끝나요.
아닌데요? 이거는 칸
한 번만 해야지. 마지막 한 번만 해야지.
여맵이 재밌는데요?
그래.
저는.
스물한 시체 한 번만 더 하고 갑시다.
자, 근데 에드가 너무 좋아.
자, 이번에는 쉘리 빵빵빵 쉘리 가겠습니다.
에드.
빵빵빵빵빵빵빵빵빵. 요 이십 개 넘는 에드거도 못 이기는 쉘리. 아니, 그게 아니지.
<laughs> 아, 에드가 이십, 아, 방금 이십 개도 이길 수 있는 역시 빵빵이 빵빵빵 셸리입니다.
이십 개 에드거. 네, 쉘리입니다. 아, 잘못했다.
빵, 빵, 빠라빵, 빵.
자, 쉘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아, 나 그게 없네.
<laughs> 아, 왜 여기로 가? 계속 왜 태어나?
나 파워가 없는데, 내 옆에. 그럼 내 앞에는, 그럼 내 앞에는 나니가 있겠지? 아니네.
아,
그럼 내 앞에는 굴이 있겠지? 굴 잡아주고, 어.
아, 뭐야, 아파. 아, 아.
그러면 내 앞에는 에이아이 발리가 있겠네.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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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하이, 하이, 바로 죽죽, 미중.
아, 잠깐만! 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잠깐만! 아, 저거 안 맞았잖아! 솔직히.
다 맞았쥬?
아니, 안 맞았잖아! 여기 있는데, 여기! 동그라미에 있는데, 여기 있었어.
예.
그거 안 나인 거야.
어, 제시다.
반도 안 됐어. 반도 안 됐어.
제시, 잘 가세요. 올라.
어, 여기 반에, 반도 안 됐어. 발리 슬픔 있네.
에이.
아, 이거 한 발만 닿아도 되는 건가?
뭐야, 어떻게 하지? 어떻게 치면 하는 거야, 알지? 아까? 뭐, 어떻게 할 거야, 이제 모르.
이거 한 번만 더 갑시다. 어차피 여맵이 상당히 재밌거든요.
에이.
이거 진짜 억울해. 쉘리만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왜, 왜 파이프야?
쉘리가
왜 아까 좋아하고 있었어? 넌 안 좋지, 당연히. 이렇게 죽는단 말이야.
딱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십오 분으로 맞출게요.
네, 네, 네.
저 영상도 십오 분이에요.
근데 지금 십이 분인데요. 더, 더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십오 분 되려고.
어, 시체. 어, 노랑 시체 더 해야 돼요, 많이.
한 번만 더 하면 돼.
그러면.
자, 저는 파워큐브를 한 개 먹고 가겠습니다. 어, 자, 비비가 상자를, 어, 너, 상자를 먹게 해주고 자기도 죽습니다.
아, 와! 아! 아! 아, 뭐야.
자, 완벽하게. 오, 엠제야, 너가 가능하겠어, 나한테? 어, 내가, 내가 이길 수 있다.
콜트.
너는 이길 수 없어.
왕.
<laughs> 내가 이길 수 없, 너가, 너가 이길 수 없다고. 자, 여기 안에는 뱀의 초원 더하기 시체 맵입니다. 노랑 시체 이거 상당히 잘 만든.
자, 노, 아, 잠깐만요.
오!
뼈가 없어졌어요.
오!
노랑, 노랑,
오! 아! 어, 진짜.
노랑, 노, 잠깐만요.
파이퍼는
노랑의 뼈가 없어졌는데요.
오, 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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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사!
노랑.
My name! 포키스 my game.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laughs>
와!
이렇게 많은 로사가 죽고, 파이퍼도 죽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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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봐주면 되겠다. 봐주면 되겠다.
봐줘, 봐줄게, 봐줄게.
뼈 좀, 어, 뼈가 아직 조금 살아나면 되겠다.
봐줄게, 봐줄게. 아, 속도가 똑같네. 아, 뭐야, 파이퍼가 더 빠른데? 파이퍼가 왜 빠르지?
난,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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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제 안 되겠다.
어, 자, 잠깐만요. 십오 분 아직 안 됐어요.
응? 에이, 그냥 파이퍼 할래?
십오 분 안 됐어요. 제발, 맨 끝에서 나와라.
전략이 잘 되는 전략.
제발, 제발, 제발!
전략. 저의 전략은, 어, 어, 뭐야, 파이퍼가 세 명이야!
아니, 왜 여기서 나와?
아니, 나, 나 포함하고 파이퍼가 세 명이잖아?
네. 토토토, 호.
아퍼. 파이퍼가 파이퍼를 죽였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맞네요. 빵, 빵, 빵.
핫! 아, 저기 안 나요?
죽고 싶어? 그럼 일로 와. 죽고 싶으면 일로 와.
내가, 내가 도와줄게. 내가 도와줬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너 안 돼. 나 티밍 없어.
음.
티밍 없어. 나 티밍 없어. 티밍 안 좋아해. 아, 에드거가 여기 있었는데.
어, 여기에 있네. 아, 뭐야. 아, 추워. 아, 도망가. 아, 추워! 왜 나를 계속 국, 죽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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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나를 먼저 계속 죽이니?
오케이.
왜 나를 먼저 왜 계속 죽여?
요거는 슉! 아! 역시 전략이 좋았습니다. 저의 전략은 바로 파이퍼로 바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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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끝났고요.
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완벽하게 다 눌러주시고요.
자, 는 여기까지 했고, 어, 그리고, 어, 내일은 무슨 영상 찍을 거예요?
자, 일단은 그냥 그거는 건너뛰고
자, 일단 내일은 그냥,
아우, 내일은 그냥 아무것도 여, 내일은 그냥 아무거나 합시다. 자, 그러면 안녕.
안녕!